자, 반갑습니다. 우리 용문고 2학년이 된 우리 학생 그리고 학부모 여러분들, 사실은 이 자료가 필요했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녹색창 그리고 이제 영상, 아, 용문고 2학년 올라가는 이제 문학 어떻게 학교에서 나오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실 니즈가 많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과감하게 영상을 좀 준비를 했고요. 도대체 이제 용문고 2학년 문학 학교에서 수업을 어떻게 이제 선생님께서 하시는지, 그리고 그다음 시험 대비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작년, 재작년 우리 용문고 선배님들의 학업 성취도를 살짝 살펴볼까 합니다. 지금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일단은 뭐 아시겠죠? 벌써 느낌 좀 오시잖아요. 그렇죠? 용문고 학생들이 매년 강력 추천을 하는 그런 강사로 자리매김, 미친 강의로 자리매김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성북구 출신이기도 하고요. 경신고를 나왔지만 그 당시 때부터 저는 용문고 친구들과 왠지 모르게 잘 통하더라고요. 왕래도 있고 아무래도 좀 그냥 모르게 뭔가 감성적으로 좀 잘 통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 학생과 이 제자 사이로도 이어질 줄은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용문고 친구들이랑 감성 잘 맞고 있고요. 그래서 강력 추천하는 그런 미친 강의라고 자리매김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어디까지나 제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 개인적인 제 자랑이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성북구 출신 강사다 보니까 아이들과 뭔가 되게 뭔가 끈끈한 것 같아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잠시 정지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용문고 2학년 학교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시면, 일단 천재정 문학교과서, 물론 뭐 속된 말로 메이저 문학교과서는 아닙니다. 근데 저는 이제 예전에 이화여고 2학년 수업을 할 때 거기 이화여고 2학년에 이제 우로 시작하는 선생님이 계시는데 그분께서 집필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천재정 문학교과서 되게 좋다. 네, 선생님 존경합니다. 네, 어찌됐든 그래서 이 교과서를 그때 많이 공부도 해보고 분석도 해본 경험이 있는데 교과서 참 좋고요. 그래서 요 천재정 교과서를 이제 용문고도 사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되게 신기했고, 그렇게 저도 이제 수업 때 아이들한테 되게 교과서 좋다고 맨날 추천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교과서를 거의 메인으로 학교에서 진도를 나가시고, 추가적으로 이제 작년에도 우리 1학년 친구들, 그쵸? 마찬가지죠. 학교에서 프린트를 주시는데 보통 이제 문학 개념어 관련해 갖고 프린트를 좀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아이들의 성실도를 좀 체크한다라는 취지로 출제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출제 범위는 교과서랑 학교 프린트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교과서에 1학년 때 기조를 그대로 이어서 교과서에 충실한 시험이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 아무래도 이제 출제 경향을 보기 전에 잠깐만 재작년 우리 용문고 선배들 보면 일단 성취도 자체가 일단은 뭐 제가 봤을 때는 편차가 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깜짝 놀랐던 게 여기가 39.9, 40%예요. 거의 뭐 반이 여기에 머문다는 얘기죠. 물론 용문고도 경신고랑 비슷하게 축구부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재작년에 좀 깜짝 놀랐어요. 네, 다 정시 파이터입니까? 어찌됐든 그리고 나서 평균을 보시면 그렇게 시험이 어렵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렇게 평균이 나왔다는 얘기는 아마 요쪽 <laughs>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 근데 여전히 그래도 잘하는 친구들은 좀 잘한다는 점. 그래서 상위권 경쟁이 치열한 건 어쩔 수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작년 이제 성적 분포를 보면은 일단 작년에는 재작년에 비해서 시험이 어려웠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평균이 좀 높습니다. 요걸 보면 알겠죠. 아무래도 재작년보다는 반으로 줄었어요. 그만큼 이제 공부하는 친구들이 좀 몰렸고, 그리고 제가 작년에 이제 가르쳐 봤지만 아무래도 공부를 되게 열의 있게 되게 성실하게 하는 친구들이 은근 또 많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재작년보다는 이제 중위권, 그리고 중상위권, 그리고 최상위권 골고루 네, 경쟁이 좀 치열했다라는 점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올해는 모르겠는데 올해는요, 제가 봤을 때는 재작년보다는 작년에 좀 가깝지 않을까 성향이. 네, 그래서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천재정 이제 문학교과서 목차를 이제 이번 시험범위에 해당되는 부분을 좀 분석을 해왔고요. 그래서 이 정도 세 작품, 한 작품, 그 다음에 3단원에서 한 하나, 둘, 셋, 한 5작품 정도 이렇게 출제가 됐고, 범위가 그렇게 많은 편도 아니지만 그렇게 적은 편도 아니라는 점. 그리고 교과서에 상당히 충실하고 교과서 활용을 아주 잘하시는 네, 그런 경향을 띠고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현대, 고전, 갈래 뭐 가릴 것 없이 모두 아주 다채롭게 출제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좀 세부적으로 보시면 교과서 20문항 여전히 그쵸, 교과서에 충실하시고요. 프린트 아까 잘 말씀드렸죠. 프린트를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요 두 문항 선택형이긴 했으나 요 두 문항은요 외우지 않고 들어가시면 그냥 뭐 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프린트까지 완벽하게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점을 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봐야겠죠. 작년 기출을 보면서 자, 개념어 문항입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개념어 문항이 두 문항이 나왔는데, 요렇게 제가 요 개념어는 물론 이 겨울방학 때 잠깐 하긴 했는데 우리 또 저를 모르시는 분들이나 학원 안 다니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본격적으로 용문고 같은 경우에 내신 대비를 들어가기 전에 그 시험 이제 출제 경향에 이제 딱 맞춰가지고 이렇게 내신 기틀 수업이라고 해서 내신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한 2주 전에 한 2주 정도 딱 해가지고 이제 고전 파트에 해당되는 그 개념어 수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좀 재원생들은 복습하는 느낌으로 좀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아마 요 개념어 수업이 상당히 도움이 될 거고, 그대로 출제가 답까지 그대로 일치하는 적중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이라도 요 기틀 수업을 들었으면은 전혀 푸는데 지장이 없을 그런 유형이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아래에 있던 문제고요. 얘도 이제 고전 파트에서 이렇게 기본적인 문학 개념어 문항이었고, 요것도 이제 제가 다룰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대로 출제가 됐다라는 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내신 기틀이라는 교재고요. 제가 한 2주 정도 활용을 해서 아이들한테 기본적으로 피지컬, 문학 개념어 피지컬 훈련을 좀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아까 암기형 문항, 생암기입니다. 이거예요. 생암기인데 요 부분이 물론 학교 프린트도 주시지만 요 감상의 뜰이라고 해서, 아, 이거 말씀드리면 안 되는데, 네, 꿀팁인데, 자, 요게 교과서 맨 뒤쪽에 나와 있어요. 근데 이 교과서 맨 뒤에 보통 친구들이 잘 안 보죠. 우리 아이들이, 그 학생들이 잘 안 봅니다. 근데 이 부분에서 그대로 그냥 답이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걸 알고 이미 애시당초에 네, 제 교재를 만들 때 이 부분을 반드시 수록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답까지 그대로 적중을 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 여전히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암기형이 이제 이렇게 두 문항이 나왔는데 요것도 뒤에 감상에 따라서 그대로 출제를 하셨습니다. 물론 오랜 이 영상을 혹시 용문고 선생님들이 보시면 이렇게 안 내실 수도 있는데, 네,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네, 이런 경향을 좀 띠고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 꼼꼼하게 교과서 뒷부분 작품 말고 작품 외 그 뒤에 꼼꼼히 이 내용까지 완벽하게 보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신비책이라고 제 자체 제작 교재인데요. 거기다가 이제 이미 그 출제 경향 반영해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외부 및 연계 작품. 이 위백규의 농가구장이 이제 보리타작이라는 작품이랑 연계돼서 나왔는데, 이 농가구장이라는 작품은 학교에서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냥 아이들이 시험장에서 처음 보게 될 그런 작품인데요. 처음 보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내신혁명 5호라는 그 주간 과제집이 있어요. 거기 이제 389번에서 그대로 네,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주간 과제집을 389번 느낌 오죠. 이거 한 주분 교재인데 양이 이만큼 많다는 얘기죠. 기본적으로 400문제 가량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한 번이라도 풀었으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고요. 마찬가지입니다. 내신혁명 4호 127번에서 보기가 그대로 일치했고 공무도학은 학교에서 알려주지 않았고요. 그래서 주간과제집을 확실하게 풀었다면 충분히 아주 수월하게 해결할 수 있었던 그런 유형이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보시면 보통 이제 서경별곡이랑 정석가랑은 이제 보통 연계가 된다는 점은 어느 정도 이제 상위권 친구들은 다 알아요. 근데 이제 오관산요 요 작품 같은 경우는 좀 낯설 수 있는데 요거마저도 제가 이제 내신혁명 5호 331 그리고 345번에다가 수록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한 번이라도 주간과제집을 성실하게 수행을 했으면 이 작품마저도 되게 용이하게 풀 수 있다라는 점을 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간 과제집도 되게 선생님 나름 시험 출제 경향에 맞춰서 최적화해서 필터해가지고 제작을 한다라는 점을 좀 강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나름 전략은요, 계속 강조했지만 용문고 출제 경향을 반영해서 자체 제작 교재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걸 복습할 수 있는 네임비츠 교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주간과제집 계속 얘기했죠. 한 5문제 벌써 7문제 나왔나요? 이 주간 과제집을 통해서 아이들 최대한 많은 문제를 통해서 아이들이 훈련할 수 있게 그렇게 자체 제작을 하고 있고, 일단 내신 파이널 같은 경우에는 아까 천재적 문학 교과서 시험 범위, 그다음 학교 프린트, 그리고 내신 기틀에 나온 문학 개념어 이런 것들, 그다음 외부 및 뭐 연계작품 이런 것들을 좀 병합해가지고 단권화해서 아이들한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top secret file 첫 번째 거는 아무래도 이제 문학이라는 영역을 처음 2학년 올라서 처음 보잖아요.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좀 낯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 5개년 정도 용문고 기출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용문고 기출 중에서도 이번 시험 범위에 딱 맞는 그런 부분만 좀 망라해가지고, 망라해서 필터해가지고 아이들한테 좀 제공하면 조금 더 시험장 안에서 좀 익숙해지지 않을까라는 취지로 좀 제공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외부 및 연계작품. 주간 과제집에서도 충분히 훈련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이거는 누가 봐도 나올 만하다 이런 것들을 제가 나름 필터를 해가지고 외부랑 연계 작품을 좀 대비를 해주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복습 테스트입니다. 그래서 지난주 배웠던 부분을 완벽하게, 많게는 50문제가량 뭐 제가 출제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완벽하게 주차별로 복습까지 진행이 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 나름 관리 시스템이고 나머지 것들은 괜찮지만 수행평가가 중요하죠. 용문고 수행평가 참 마음이 안 좋습니다. 현재 3학년 올라가시는 우리 친구들, 그리고 이제 대학 간 우리 제자들 수행평가, 그래서 맨날 2점, 3점이 깎여가고 최종 합산 등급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수행평가 자료를 직접 챙겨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수행평가까지 완벽하게 놓치지 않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카톡 질의응답방. 우리 코로나 겪었죠. 그래서 아무래도 현장 질문도 많이 하는데, 아무래도 현장 질문보다는 일주일에 한 번 있는 수업까지 기다리기가 힘드니까 아이들이 새벽에 언제든지 24시간 질문할 수 있도록 제가 이제 이 질의응답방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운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여지껏 여건상 대면 클리닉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돼서 한 번도 진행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었는데, 올해는 제가 여력이 좀 돼서요. 오후 4시부터 적으세요. 토요일 날 오후 4시부터 7시까지 대면 클리닉, 어머님들이 참 좋아하는 대면 클리닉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가량 해가지고 아이들이 완벽하게 학습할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만만치 않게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복습 영상입니다. 그래서 뭐 결석하면 안 되겠지만 결석한 친구들, 그리고 상위권 중에서는 복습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결석자랑 별개로 수업이 끝난 당일날 한 3시간 내로 바로 영상을 업로드를 시켜서 제공을 하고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시간표입니다. 그래서 똑같습니다. 겨울방학 때 이미 진행되고 있었고요. 3월 8일 날 이제 용문고 2학년 금요일 날 5시부터 8시까지 이렇게 개강을 할 예정이고요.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 용문고 3학년 올라간 제 제자들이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는 경신고 제자들입니다. 그래서 제 좌우명이에요. 혹사. 제 재원생들은 아는데요. 진짜 제 자신을 혹사시키자라는 그 혹사고요. 그 다음에 동기부여입니다. 동기부여는 아마 어머님들이 그나마 저를 믿고 맡겨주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무래도 저는 성북 지역에서 삼선중 경신고를 나왔고요. 남중남고다 보니까 그 남자들의 그 끈끈함 그리고 수컷의 그 향이 물씬 납니다. 그만큼 이제 남자애들의 습성을 잘 알고 있고요. 그리고 도대체 이제 남자로 태어나가지고 사회에 나가서 네, 이제 진짜로 저는 아직은 아니에요. 근데 부자가 되기까지, 네, 물론 뭐 부자가 답은 아니겠지만 어찌됐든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 그리고 공부에 대한 명분들, 이런 것들을 매주 주입식으로 정신교육을 한 10분에서 15분가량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생각보다 어머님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매주 아이들이 힘 얻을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웃고 있잖아요. 그렇죠? 웃고 있죠. 이런 식으로 학생들이 좋아하는 강사, 그 강사가 좋으면요, 그 과목도 좋아지잖아요. 물론 저도 그랬고요. 그래서 그런 강사가 되도록 되게 열심히 네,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올해 용문고 2학년 참 기대되고요. 빨리 만나 뵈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강사 정재민이었습니다.